여기는 안국에 있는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. 서촌 왔어요. 서촌 이 거리가 처음이시래요. 사람 너무 많고 갑시다. 땀샘 터졌어요. 좀 안정을 취해야 될 것 같아요. 후후후후. 오케이. 바로 앞이네? 여기다. 원모베. 이게 그거로 만든 거래, 오빠.
뭐?
3D 기계로.
아, 3D 프린터?
응. 컬러 조합이 중요한데 컬러 천재가 많대.
아, 어, 이거 거울인가?
어.
어지러워.
이에 이 고춧가루 꼈나 안 꼈나 이거 확인하기 좋아.
어,
이거 약간 정제랑 뒷모습인데. <laughs>
귀엽긴 하다.
쿼카다, 쿼카. 아, 너무 귀엽구나. 위풍당당 강아지. <laughs> 어. 어머, 어머, 어머.
왜?
땀이 너무 나서 머리가 이렇게.
땀 엄청 흘리네.
먼저 나가세요. 네. 너무 더웠다. 시원하네. 이뻤는데 막 지갑을 열 만큼 그건 없었던 것 같아요. 두고 갈 것 같아요.
안 두고 가게. 불안하다, 이거.
불안하다고? 내가 지금 다리 잡고 있는데?
그래도 불안한데?
아, 그러네.
괜찮나, 이 정도면?
응, 응, 응. 네. 갑자기 처음 만난 날 먹었던 수플레 케이크가 생각나요.
자, 사진 찍을 거잖아.
안 찍어?
왜?
귀찮다.
내가 찍어줄게, 그러면.
안 찍어 했는데 찍어. <laughs>
아, 먹어볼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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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맛있어?
미쳤어. 크림이 그거 봐.
되게 똑같이 생겼다.
응. 응, 응. 초코파이 같아. 초코파이 똥 이렇게 만들어가지고.
음,
겁내 맛있네. 건배할래. 부메랑 찍어도 돼요?
왜? 나 왜 살짝 좀 쳐다봤어?
사인 줄 줄 알고. 이거 먹어볼까?
고소해. 구수해. 산미 없는 것 같아.
한 명 없네. 이것도 맛있어.
응?
먹어봐.
한 입만 먹으라고 했거든.
몇 입 먹으려고?
두 입 같은 한 입.
한 잔 같은 한 입 먹는 거 아니야?
어? 이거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. 그거 같은데? 맘모스, 아, 매머드 바닐라 라떼. 착각했어. 뭔데 이렇게 맛있지? 진짜? 그냥 초코파이 먹는 거 아니고 초코파이 똥.
정보 하나 나갔어.
<laughs>
응.
집 앞에 만약 이런 카페 있으면 뭘 챙겨와서 뭘 하기가 좀 그렇지. 만약 집 앞에 이런 거 있으면 가볼래?
집 근처 느낌 안 나는 데로 갈 거면은,
사당?
아니, 사당 좀 더 지나서 방배 카페 골목.
방배? 응, 나 한 번도 안 가봤어.
방배 카페 골목이라는 거리가 있어요.
응.
거기. 아.
좀 거닐다가 아까 안 가본 길로 나가서 생각하는데 아까 유튜브에도 나왔어. 오프 서울이라고.
왜 자꾸 빡슈로. <laughs>
그 다음에 하이라는 매장도 있는데 거기도 구경해보고 싶어.
최수종은?
아씨, 노세요. 했어.
꺼꺼. 우와, 너무 이쁘다.
진짜 이쁘다. 어머야. 아, 이건 별로 안 이쁘네. 아, 저기야.
어머.
여기도 뭐가 많네요. 냄새를 맡아보지 않으면. 나도 맡아줘.
난 이게 이거 똑같아, 향.
나도 맡아줘. 손이 없어가지고. 아, 향 똑같고 케이스만 달라.
향 똑같고. 얘, 나는 이 향 괜찮다.
달랐어, 이거?
응.
어, 보라색이네. 응. 응? 라벤더를 좋아하는구나.
그런가 봐.
오빠, 건배. 아, 이거 화분이야.
화분이구나.
<laughs> 오, 이 화분 너무 귀엽다.
이거 뭔가, 이거 그걸로 한 거 같은데?
3D?
3D 프린터?
응.
봐봐. 여기 사출 자국 이런 거.
어, 그러네.
라상품. 진짜 뭔가 집돌이 느낌인데?
얄라뽕따이. 진짜 내가 좋아하는.
봐봐. 되게 반대쪽 같은 느낌.
온다. 인트로야. 아, 이거 냄새 장난 아니야.
뭐? 와.
꽃보다 쟤랑. <laughs>
진짜 진해, 향기가.
진짜 셀카로.
향기가 너무 좋다.
셀카, 셀카. 야.
어.
아.
<laughs> 자기.